전교조와 공무원노조 탄압 반대 충북공대위는 23일 오전 도교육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전교조의 법외노조 결정 즉각 취소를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오는 25일 전국교사대회 개최 이전까지 ILO의 권고를 따르지 않을 경우 내년 4.15 총선까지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을 규탄하는 대외 총력투쟁에 돌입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들은 하루 앞서 정부가 ILO 협약 비준 동의안을 국회에 제출하겠다고 밝혔지만 이는 시간 끌기에 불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선거법 개정안 등이 포함된 여야 패스트트랙 처리로 국회가 경색될 대로 된 상황에서 시간 끌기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민주노총 충북본부도 하루 앞서 정부의 ILO 협약 비준 국회 동의안 제출은 시간 끌기에 불과하다며 문재인 정부는 공약사항을 즉각 이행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ILO 협약 비준에 따라 해직교사를 포함한 전교조의 즉각 합법 노조와 특수고용직 노동자의 권리보장 등을 요구했습니다. 이와 관련 미래교육 선진지 견학차 미국 출장길에 있는 김병우 교육감은 하루 앞서 자신의 SNS에 전교조의 합법 노조화 길이 열린 것을 환영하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허건행 전교조 충북지부장의 말입니다.
어제 ILO 핵심 협약 비준에 관련된 정부 입장 발표가 있었습니다. 비준 추진을 하겠다고 했으나 결과적으로는 비준을 포기하는 비슷하지만 아닌 사이비 발표였습니다. 촉구합니다. 정부는 조건 없는 ILO 핵심 협약 즉각적인 비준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경사노위 최종 공익위원안 폐기도 촉구합니다. 그리고 입법 과정이 필요 없이 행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특수 고용직 노동자들의 노조할 권리, 그리고 바로 전교조, 법외노조 직권 취소 또한 즉각 먼저 해결할 것을 촉구합니다. 앞서서 말씀하셨듯이 전교조는 결성 30주년을 맞습니다. 내일 모레 25일이 바로 전국 교사대회입니다. 30주년을 기념하는 자리이기도 하겠지만 무엇보다도 문재인 정권의 비겁함을 준엄하게 규탄하고 전교조 법외노조 즉각 취소를 촉구하는 시위가 될 것입니다.
대규모의 시위가 될 수 있도록 조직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요구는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25일까지 문재인 정권은 전교조 법외노조 직권 취소하겠다고 답을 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 답을 하지 않는다면 전교조는 대정부 투쟁을 선포하고 투쟁에 돌입할 것입니다. 5월 29일 청와대 농성, 6월 12일 연가를 이용한 문재인 정부 규탄 교사대회를 시작으로 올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 총선까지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을 규탄하며 심판할 것입니다.